내 아들아, 내 지혜에 주목하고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라. 그러면 네가 늘 분별력을 갖게 되어 네 입은 지혜로운 말만 할 것이다. 간음녀의 입술은 꿀과 같이 달콤하고 기름보다 더 매끄럽지만
결국은 독처럼 쓰고
양쪽에 날이 선 칼날같이 날카롭게 된다. 그녀의 두 발은 죽음을 향하고
그녀의
걸음은 곧장 무덤으로 향한다.
그녀의
생명은
길에 관심이
길에는 없고 굽은 길을 걸으면서도 그 길이 굽었는지 깨닫지 못한다. 그런즉 내 아들아, 내 말을 듣고 내가 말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마라.
그 여자를 멀리하고 그 집
그녀의 집 근처에는 얼씬거리지도 마라. 네 명예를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네 목숨을 잔인한 자에게 빼앗길까 두렵다. 다른 사람들이 네 재산을 탕진하고 네 수고가 다른 사람의 재산만 불어나게 할까 두렵다.
마지막 내 몸에
병든 뒤
너는 탈실할 것이다. 그때 말할 것이다.
너는 어째서 내가 교훈을 싫어하고 꾸지람을 업신여겼을까? 어째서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스승들의 말도 귀담아 듣지 않았을까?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나만 멸망에 빠지게 되었구나.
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심에 네 샘에는 흐르는 물을 마셔라. 어찌 네 샘물이 길에 흘러 넘치게 하려네. 물이 광장에 넘치게 하느냐. 그 물은 너 혼자 마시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마시지 마라. 네 생물이 복되게 하는 네 절어는 아내를 즐겨워하여라. 그녀는 사랑스러운 삽이고 아름다운 아내로 인하다. 너는 그녀의 적삭을 항상 만족하게 여기고 항상 그녀의 사랑만 족하라. 내 아들아, 네가 어찌 창녀에 매혹당해 연하의 아내를 품었느냐. 여호와는 사람에게 모든 길을 다 보고 검사하셨다. 악인 자기의 약한 행실로 임해하저에 빠지고 그 죄는 자신을 붙들어 매한 반죽이 되리라. 악인 교육을 받지 않은 까닭은 죽되고 자신의 큰 어리석음 때문에 말 거였다.